오늘은 삼월 일일 삼일절이죠. 그래서 저는 유관순 열사 관련된 맨투맨을 오랜만에 입어봤습니다. 일 일마다 저는 베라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요. 이달의 맛은 오레오 쿠키에 스트로베리. 뭐 베라는 제가 매달 찍으니까 음 개인적으로 딸기 잼 같은 시럽이 있어서 달달하고 오레오가 엄청 박혀있거든요. 요맘때랑 쿠키앤크림 같이 먹는 느낌이 들어요. 아이스크림은 상큼하고 달달함 두 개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정도 딸기 하나가 있는데 음, 이 쿠키들이 좀 많다 보니까 생각보다 맛있다? 딸기 크림이 생각보다 하면서 달달구리 하면서 상큼함. 베라 이달의 맛, 음, 역시 simple is best. 그냥 무난해가지고 더 말할 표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신메뉴 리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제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삼월 일일 삼일절 의미있게 보냅시다.